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나요? 음, 오늘은요 이렇게 방울토, 방울토가 왜 좋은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싶어요. 어, 여러분들께 일 년 동안 방울토를 판매했고 많은 분들이 방울토 좋아요 좋아요를 많이 말씀들 해주시는데요. 어, 첫째로 뿌리 내림이 좋아요. 그리고 물마름 좋아요. 아가들 성장이 잘해요. 그 다음 뭐, 어, 아가들이 아주 빵실빵실 이쁘게 잘 자라요. 여타의 이런 음, 이유를 들어서 방울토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어떤 분들은 받아보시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요런 상태의 흙 보기만 해도 좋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오늘은 음, 새롭게 이제 분갈이를 하나 하면서, 예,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아, 그 속에 심겨져 있던 흙이 방울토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방울토와, 어, 방울토가 아닌 흙 요런 것들을 오늘, 어, 분을 속을 틀어본 흙들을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소한 수다 한번 들어볼게요. 같은 날 물 준 흙입니다. 음, 왼쪽에 보이는 요거는 방울토에 식재된, 네, 방울토에 식재된 플라스틱 포트. 예, 플라스틱 포트에 있던 우리 상치님이 구매하신 부케 흙을 틀었는데요. 똑같은 날 지나고 일주일 지났지만 여기는 고이가 이제 흙이 다 말라 있는 상태예요. 다 말라 있는 상태고, 요거는 보니까 어, 이분도 우리 방울토를 쓰고 있는 분이라서 방울토인가 싶었는데 이 화분을 털어보니까 방울토가 아니었어요. 예, 마사로 마감해 놓으니까 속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알 수가 없어가지고, 어, 방울토 일 거라고 추측은 했는데 방울토가 아니었어요. 풀어보니까, 어, 상토하고 에스라이트가 많고요. 나머지 이 기능성 돌들이 거의 없었고요. 이상하게 뭐 모래가 섞여 있는 듯 이상하게 하얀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방울토는 이런 거 전혀 없죠. 네, 방울토는 뭐 이런, 어, 요거가 이제 우리 방울토 지금 새 흙인데, 어, 그런 거 전혀 없죠. 그런 거 전혀 없는데 방울토 같은 경우에는 물마름이 굉장히 빨라요. 물마름이 굉장히 빠른데 일주일 같으면은 흙속이 이렇게 보슬보슬, 예, 보슬보슬 이런 상태가 돼야 되는데 일주일 지났는데 화분을 털었는데요. 와, 물이 질척질척했어요. 흙이 완전히 젖어 있었고 화분 속도 역시 이 방울토, 어, 방울토는 화분 털어내면은 화분 속이 너무나 깨끗해요. 이렇게 뭐 식, 지, 더럽게 이런 잔상들이 많이 남아나지를 않아요. 조금 이제 뭐 깨끗하게 완벽하게는 없진 않지만 요래요. 털면은, 네, 전체적으로 털면은 깨끗하게 요렇게 나오는 편인데, 음, 흙 털어내고 나서, 예, 이 남아있는 잔상들도 지저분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같은 날 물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플라스틱 포트보다 지금 물이 안 말라 있다는 게, 예, 요거가 가장 중요한, 예, 결과치라고 볼 수 있어요. 음, 플라스틱 포트 안에 들어있던 이 휴가토조차도 보송보송하게 지금 다 말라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렇게 질척거리고요. 화분 속에 물 흥건하게 고여있고, 뭐 그것도 한몫은 했겠죠. 요런 이제 그 음, 물마름이 기본적으로 화분들이 좋은 흙으로 되어져 있는, 예, 물마름을 좋게 해줄 수 있는 이 도자기 화분을 굽는 그 자체 안에서 흙 사용하는 기본이 되는 흙, 요런 흙들이 또 물마름이 좋게 하고 공기가 흐를 수 있는 흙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 우리나라 국내 그 여주공방이든 어디든 국내 도자기 화분을 만드는 요런 데서는 사용하는 흙을 주로 산청토를 많이 어, 사용하고요. 뭐 백자토나 뭐 다른 여러 가지 네, 흙토 이런 것도 쓰고 하기는 하는데, 아무튼 그 화분을 사용할 때는 공기가 잘 흐르고 물마름이 좋아야 한다는 기본점을 토대로 해서 흙을 사용할 때 그런 물마름이 좋고 공기가 잘 흐를 수 있는 기본 흙을 쓰는데, 이런 수입 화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죠. 사실은 뭐 깨보면 완전 마블 같은 그림이 나는데, 이게 뭐 그래도 플라스틱은 아니지만 도자기는 맞는데 이 밀도가 달라요. 흙에 굽혀져 나온 상태의 흙의 밀도가 다른데, 역시 이제 또 화분이 또 한몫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수입 화분들은 진짜 플라스틱 포트보다 물마름이 더딘, 이 안에 물이 고여가지고 흙속이 지금 일 주, 이 주가 지금 다 돼가는 상태인데도 흙을 말려내지 못하고 이렇게 젖어 있었어요. 물론 뭐 요 흙 자체가 또 물마름이 좀 더딜 수도 있기는 하겠지요. 여기도 보니까 에스라이트는 상당히 많이 섞여 있어요. 에스라이트는 많이 섞여 있는데 그 속에 이제 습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제가 방울토 말씀드릴 때 기능성 어, 성분을 가지고 있는 음, 미립 휴가토, 예, 휴가토, 그리고 뭐 마이너스 난석, 에스라이트, 산야초 이런 것들이 물을 배출도 시키지만 이제 습도를 주변에 있는 물기들은 빠르게 끌어들이고 습만 보유하고 있고 물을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성분들이 없이 상토와 에스라이트 요렇게만 이제 들어있으니까 어, 그 물을 완전히 끌어들여 갖고 주변에 흙이 이 영양 상토들이 질척하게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없, 없애주고 보송보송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성 돌들이 들어있지 않아 가지고 어, 흙이 더 질척하게 요렇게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오래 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뿌리가 예, 여기 상태에서 계속 이게 지속되면은 뿌리가 썩겠죠. 근데 이제 뭐 어느 정도 그 고수가 되면은 아가들의 얼굴 상태를 보면, 아가들의 얼굴 상태를 보면은 얘가 물이 필요하다 아니면 어 좀 더 있다가 텀을 넘기고 줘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판단이 되지만, 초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안에 흙속이 요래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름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으니까 물 줘야지 하고 또 줄 수 있어요. 요게 지금 이 주 정도 흐른 상태인데 이 주가 거의 지금 다 돼가죠. 예, 거의 십 일 이상 흘렀어요. 십 일 이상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같으면은 앞으로 일주일이 더 가도 이, 이거가 보송보송 이렇게 배짝 보송보송 이렇게 마르지는 어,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이십 일 한 달 지났다고 또 물을 여기다가 준다면 아직 먼저 번에 있던 흙, 물속조차도 아직 덜 말랐는데 여기서 추가로 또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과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흙이 중요하고 그리고 화분이 중요하다는 거를 오늘 또 요분의, 예, 이분의 이 다육이를 새, 이 사이즈가 커져 가지고요. 이제 분이 작아서 큰 분으로 갈아 옮기기 위해서, 어, 오늘 우소요 화분 그 만 오천 원짜리, 예, 여기로다가 옮겨줬는데, 옮겨주면서 이제 갑자기 이속이 이래갖고 이럴 거라고는 생각지도 않았다가, 예, 흙을 틀어서 뿌리를 뽑아 보니까 요런 상태가 돼가지고, 네, 그래서 그냥 급하게 긴급하게 이 영상을 켜게 돼가지고 요거 자료 영상 쓰고 싶어갖고, 음, 그러다 보니까는 뭐 <laughs> 시작 준비 멘트도 없이 요렇게 막 그냥 마구, 어, 영상이 되었네요. 어때요 여러분? 요렇게 이제, 음, 빵신빨 요 녀석은 테라예요. 테라. 예, 테라라는 그런 아가인데, 어, 화분 저거, 어, 수입 화분에 심겨져 있어가지고, 예, 화분도 사이즈도 작고, 그래서 이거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은 웃어요, 예, 원형 만 오천짜리 화분으로 이동해서 좀 더 사이즈를 키우고 예쁘게 달고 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 요렇게, 예, 분갈이 하면서 오늘 흙에 대해서, 예, 방울토가 왜 좋은가를 요런 데서 이제 반증을 시켜주는 거죠. 예, 요런 데서 바로 그냥 입증이 되죠. 예, 포트, 플라스틱 포트에 있는 것보다, 어, 오히려 저 수입 화분들이 물마름이 더 느리네요. 네, 그래요. 화분이, 화분이 물마름은 중요합니다. 예, 저렇게 아직까지 물이 마르지 않은 이유는 저거 아마 화분도 한몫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수입 화분들 우리 초보 때 많이 씁니다. 저도 뭐 다육 초보 때, 어, 수입 화분들 많이 쓰는데요. 어, 그 수명이 짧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지나고 나니까 싫증이 나고요. 지금은 뭐 저런 수-, 어, 수입 화분들, 어, 전혀 쓰지 않죠. 안 씁니다. 그리고, 음, 가격 싸, 싸고도 좋은 국산 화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국산 요런 도자기 화분들, 예, 숨쉬는 화분, 예, 통기성 좋은 화분 이런 것들을 찾아서, 어, 요런 기능이 좋은 화분들을 찾아 쓰게 되고, 뭐 가격이 그렇다고 크게 많이 차이 나지 않으니까 요런 것들은 사실 수입 화분들 가격에 진배 없어요. 예, 아주 퀄리티는 좋으면서. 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방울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